자, 유제 이 번에 일 번 그래프. 자, 루트 하나 들어와 있네. 자, 정의역부터 확인합시다. 자, 정의역은 루트 안이 영 이상이어야 된다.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 다음에. 자, 쟤 혹시 쉽게 넣어서 절편 찾을 수 있나? 지나는 점. 자, 영 넣었더니 영 되는 거 보여? 자, 그러니까 얘는 영, 영을 지나신다. 쉽게 찾았네. 자, 다음에 뭐 해야 돼? 원래는 대칭성인데, 대칭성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 Y축 대칭이냐, 원점 대칭이냐. 근데 얘는 정의역을 봐봐. X가 영 이상. 그렇다는 말은 얘는 Y축 기점으로 했을 때 X가 영 이상. 즉, 이쪽 동네에서만 뭔가 나타난다 이거지. 그럼 Y축 대칭일 리가 없고 원점 대칭일 리가 없다. 그러니까 대칭성은 생략한다 이거야. 선생님, 주기성은요? 삼각함수가 보이지 않아. 안 보이잖아. 없다고. 다음. 자, 이제 무한대로 보내봐야겠지. 자, x를 양의 무한대로 보낼 거야. 자, 그럼 당연히 너랑 너가 둘 다 무한대라 빼기지만 얘는 일 차, 너는 이분의 일 차. 차수 큰 게 이긴다 이거야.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발산한다. 양의 무한대로. 대신? 음. 자, 이제 할 거 없으니 미분이라도 해봐야겠네. 다 찾았잖아, 할 수 있는 거. 자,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봅시다. 자, <clears throat> 얘 이의 x의 마이너스 이, 아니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라보고 미분할 거야. 뒤에 루트. 그지? 근데 선생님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x를 미분하면 일이야. 자, 너를 미분하면 내려오니까 앞에 마이너스만 남는데 여기다 빼기 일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근데 그거 하도 많이 봐서 좀 이렇게 빨리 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야. 됐지? 자, 도함수가 얼마 되는 걸 찾아야 돼? 영 되는 걸 찾으셔야 돼. 자, 이 바로 보이네. 일 넣으면 영 되지? 어, 그거밖에 없다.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당연한 건데 어, 얘, 얘가 지금 일 넣었을 때 영 되는 거니까 얘한테 일보다 살짝 작으면 분모가 줄어들어. 그럼 이 값이 커지지? 그러니까 얘는 그때는 무슨 수가 된다? 일보다 살짝 줄이면 분모가 오히려 작아져 커졌으니 일보다 더 큰 수를 뺀다. 그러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뀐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일에서 극값을 가진 거고 극 뭐? 감소하다 증가한다 이런 뜻이니까 극소가 된다 이거야. 자, 증감은 더 이상 변하지 않아. 그럼 이제 개형이 단순해진 거지. 막 이상한 짓 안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그리러 가자 이거야. 됐어? 자, 영, 영을 지났어. 오른쪽 동네만 나타나는데 무한히 가면 무한히 뻗는데. 자, 근데 우리가 얘를 찾아놨으니까 일, 어디를 지나는지 봅시다. 일, 자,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여기를 지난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출발해서 여기를 지나면서 나중에는 한없이 커진다. 그지? 나중에는 한없이 커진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얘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오셨다가 이렇게 가면서 끝난다 이거야. 음. 자, 선생님, 여기서 어떻게 막 이렇게 되지 않아요? 어, 얘 생각을 해봐. <clears throat> 얘가 만약 여기서 위로 볼록이 먼저 나왔다면 다시 아래로 볼록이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려면 이계도 함수를 구하면 되는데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가 지금 처음 개념을 배우고 있고 그래프를 그리는 걸 연습하다 보니까 변곡점, 볼록을 조사해라 이러지만 실제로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 대략 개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감소하다 여기에서 극소를 갖고 증가하면서 끝났다 하기 때문에 얘는 이 정도로 파악하는 게 어, 더 이상은 정보를 뭐 자세하게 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 본인이 궁금하면 이계도함수를 구해가지고 어, 변곡점이 어디 있는지 찾아봐. 그럼 놀랍게도 없고 그냥 얘는 아래로 볼록 이러면서 끝날 거야. 자, 유제 이 번에 이 번. 에프엑스가 x의 루트에 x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있어. 자, 바로 갈게. 자, 먼저 정의역 체크하셔야 돼. 왜? 루트 나왔으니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이상이다. 이거 하시고. 자, 그 다음 절편 얘는 많이 보인다. 그지? 영 넣으면 영 되고, 즉 영, 영을 지나시고, 또 마삼 넣으면 영 되니까 마이너스 삼, 영 이렇게 두 개를 찾았어. 자, 다음에 어, 얘 우함수, 기함수 이런 대칭성 없지. 왜? 정의역이 이렇게 잘려 있으니 좌우 대칭이 나올 수가 없고 원점 대칭도 나올 수 없다 이거야. 삼각함수 없으니 당연히 일단은 어, 주기성도 없고. 자, 그러면 어, x를 무한대로 보내보자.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쟤는 그냥 어, 무한대로 가시겠다. 자, 할 거 없으니 미분해야겠지. 자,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하시오. 에프프라임 엑스는 자, 곱의 미분법으로 너 미분하면 루트에 x 플러스 삼만 남고 더하기. 자, x 놔두면 얘 미분할 차례지? 이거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내려오고 마이너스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니 분모로 가는 그 자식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이의 루트에 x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얘는 영, 도함수는 영 하기 전에 통분을 좀 하자. 자, 이의 루트에 x 플러스 삼분의로 통분을 하셨다면 너한테 얘를 통째로 곱해준 거니까 이 안, 이 안이 두 배 된 이엑스 더하기 육이야. 거기에 x를 더했으니 삼 엑스 더하기 육이라고 볼 수 있다. 자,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은 얼, 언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자, 여기에서 증감이 변하는지도 확인하고 가자. 마이너스 이보다 조금 얘가 더 작아져. 그럼 얘가 더 큰 음수가 돼. 그러니까 음수. 그지? 자, 얘보다 살짝 커지면은 얘는 이제 양수. 이렇게 되겠지? 음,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극소를 나타내고 있다 이거야. 자, 그럼 이제 끝났지. 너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너는 어디를 지나는데? 우리가 알고 있잖아. 영, 영하고 마삼, 영을 지나고 있다. 근데 어디에서 극소다? 마이너스 이. 좀만 크게 그릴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 정도는 찾아봐야겠지. 마이너스 이 넣었더니 얼마래? 마이너스 이지. 그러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온 여기에 여기에서 극소가 된다. 그리고 감소하다가 증가로 변하면서 끝난다. 그리고 여기를 지난다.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나온다? 네가 감소하다가 접선 영 찍고 접선의 기울기 영 찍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끝난다 이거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증감이 더 이상 변하지 않으니 딱히 중요한 포인트는 없고, 이계도 함수 구해보면 아마 풀이도 다 구해놨을 거야. 뭐 아래로 볼록만 나올 건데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본인이 연습하고 싶으면 하지만 이 정도만 찾아도 충분히 어, 다 해결된 거다.